오늘은 흥아해운, 대한해운, HMM을 가져왔습니다. 잠깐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우선 흥아해운, 현재가는 2040원인데 상한가입니다. 목표가는 2448원이고 손절선은 1632원입니다. round figure는 2000이 되겠습니다. 대한해운 현재가 1895원이고 목표가는 2275원, 손절선은 1516원입니다. round figure는 2000원이 되겠습니다. HMM 봅니다. 현재가 14,970원, 목표가 17,960원, 손절선 11,980원, round figure는 15,000원이 되겠습니다. 흥아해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2,764원입니다. 주월봉은 약세였고요. 기본 차트, flow 차트, equilibrium 차트, stochastic slow and RSI 모두 반등 시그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OBV 21선 선행span 1은 상승으로 봅니다. 추세 확인 보겠습니다. 아일랜드 갭은 신호가 없었고요. 투자 의견은 없었습니다. 렌코 차트는 상승이었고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였습니다. 일목균형표는 상승이었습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OBV CCI, CO 91이평선, DMMFI 모두 상승 신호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보면 기초분석은 상승이었고 추세 확인 상승, 매매 시그널 상승이었습니다. 정리하면 상승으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재무표입니다. 유보율과 PBR 값이 불량이긴 하지만 나머지 항목들이 우수하여 재무량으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재무량으로 봅니다. 일목 후행span과 선행span 2입니다. 후행span과 선행span 2가 역배열이고요. 약세장으로 봅니다. 약세입니다. 일목 후행span과 61이평선, 후행span이 61이평선 크로스를 했습니다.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잔고율과 공여율입니다. 안정된 폭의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고요. 둘 다 안정권에 들어서 있습니다. 주요 보조지표 10가지입니다. 보조지표들이 모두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 DMA는 반등하고 있는 것으로 봅니다. CO값도 급증을 했죠. 이거는 추가 상승이 유력한 패턴입니다. 이선전환도 PNF 차트, 렌코 차트입니다. 세 개 차트가 모두 상승장이고요. 상승장으로 봅니다. 역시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로 봅니다. 대기매물 차트입니다. 특별한 신호는 없었습니다. 정리하면 흥아해운은 일목에서만 약세를 보였고 나머지 차트는 모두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승장으로 봅니다. 대한해운 보도록 합니다. 대한해운의 상황표입니다. 액면가 500원짜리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2164원이고 주월봉 약세, 기본 차트 반등 시도를 했습니다. 플로우 차트와 equivolume 차트는 반등을 했고요. Stochastic Slow and RSI는 약세입니다. OBV와 21이평선, 선행스팬 1은 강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추세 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은 신호가 없었습니다. 투자 의견은 3,500원이었고요. 렌코 차트는 반등을 했고 역시 곡선 매수 전환 단계입니다. 일목균형표 보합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OBV와 CCI는 상승을, CO 91이평선은 약세를, DMA MFI 값은 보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초 분석은 상승장이었고요. 추세 확인은 상승이었고 매매 시그널은 보합이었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상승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대한해운 상승으로 정리합니다. 재무표입니다. 재무 비율표에서는 부채 비율과 ROE가 볼만하지만 시장가치 비율표에서는 항목들이 우수합니다. 재무 보통 정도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입니다. 역배열이죠. 약세로 정리합니다. 일목 봅니다. 후행스팬과 61이평선인데 이것도 역시 역배열입니다. 약세로 봅니다.
신용잔고율 공여율입니다. 공여율은 높은 수준이죠. 하지만 잔고율이 안정적입니다. 그래서 비교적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주요 보조지표 10가지입니다. 정량적으로 보아 보합입니다. 특히 약보합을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약보합으로 정리합니다. 이선전환도 PNF 차트, 렌코 차트입니다. 두 개의 차트가 상승입니다. 이선전환도 렌코 차트가 상승이고 PNF 차트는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강보합 정도로 정리하겠습니다. 역시계 곡선은 매수 전환 단계로 봅니다. 대기온 차트입니다. 이거는 틀렸고요. 특별한 매매 시그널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한해운 약세 패턴이 3개가 되지만 나머지 상승이라서 강보합 상승으로 정의합니다. HMM입니다. HMM의 상황표입니다. 액면가 5,000원짜리고요. PNF 차트 상승 목표가는 없었고 하락 목표가 이렇게 주어질 수 있는데요. 이건 의미가 없습니다. 주월봉은 약세고요. 기본 차트 반등을 시도했고 플로우 차트와 equilibrium 차트는 반등이었고 Stochastic Slow and RSI는 약세를, 그리고 OBV 21평선 선행스팬 1은 약세를 보였습니다. 추세확인 보시면 아일랜드 갭이 매수였고요. 투자 의견은 19,000원입니다. 렌코 차트는 약세, 역시곡선 매도, 일목균형표 약세입니다. 매매 시그널 보시면 OBV와 CCI는 상승이고 CO 91평선 약세, DEMA, MFI는 약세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기초분석은 보합을, 추세 확인은 보합을, 매매 시그널은 약보합을 보였습니다. 정리하면 약보합이 됩니다. 재무표입니다. 재무비율표에서는 이거죠. 부채 비율 요거하고 ROE만 양호합니다. 그리고 시장가치 비율표 이거죠. 여기에서는 PBR 주가 순자산 비율과 EBITDA 값이 양호합니다. 그래서 재무 보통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HMM의 일목입니다. 후행스팬과 선행스팬 2 역배열이고요. 약세장입니다. 약세로 봅니다.
일목 후행스팬과 61이평선입니다. 역배열이고요. 약세로 봅니다. 신용 잔고율과 공여율입니다. 공여율은 높으나 잔고율이 낮아서 긍정적으로 봅니다. 안정적으로 보겠습니다. 주요 보조지표 10가지입니다. 정량적으로 볼 때 상승, 보합, 약세의 비율은 4대1대 5입니다. 약보합을 보겠습니다. 이선전환도 PNF 차트, 렌코 차트, 세계 차트가 모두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세장으로 봅니다. 역시 곡선 매도 단계로 봅니다. 이렇게 움직였죠. 대기 매물 차트입니다. 매수 가능 시점을 보겠습니다. 상단에 대량의 매물대가 있고 하단에 매수 사인이 나와 있으면, 즉 매수 현재가가 되어 있으면 매수 신호를 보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HMM은 정리합니다. 약세 패턴이 6개의 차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약세장으로 보고요. 약세로 정리합니다. 오늘은 흥아해운, 대한해운, HMM을 봤습니다. 흥아해운이 메인이고 대한해운과 MFM은 서브입니다. 하지만 분석할 때 분석의 양은 똑같이 조정을 했습니다. 지금까지 성공하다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